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우리가 핵무기만 없다면 그 핵을 개발할 정신 세계 머리, 두뇌, 이거를 문명사회에 썼으면 아마도 지금 어마어마한 지구촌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구시대는 구시대예요. 지금 27,000년 된 자의 정신세계 철학을 가진 자가 지금 이 IT 미디어 시대에 갖다 놓으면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하네. 구시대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 철학도 구시대 아주 지금 올라가기 일보 직전에 있는데, 여기도 보면 구시대에 우리가 인물이라고 하죠. 구시대의 정신세계는 정신세계예요. 왜? 우리가 뭐 젠더 뭐 어쩌고 저쩌고 지금 유치원, 초중고, 대학 다 정신세계가 틀립니다. 30대, 40대, 50대, 60대 올라가기 일보 직전에 있는 80대, 90대 생각이 정신세계가 지금 IT 미디어 시대에 올라가기 거의 얼마 안 남은 그런 정신세계 철학을 가진 자들이 백성이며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방송진행자의 정신세계에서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새 신차로 쓰잖아요. 새로운 인물들이 정신세계 두뇌 지금 뭐 철학을 가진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예?
그냥 정말 진짜 뭐 59 신발장 이거 뭐고, 예? 뭐예요? 세월이 가면 다 아무리 비싼 옷이고 신발이고 장롱 속에 한 10년만 놔둬보십시오. 다 썩어 문드러져. 아주 낡아가지고 그냥 아무리 좋은 것도 우리가 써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구시대에 방송 진행자, 구시대의 정신세계 철학을 가진 방송 진행자지만 정말 새로운 그런 정신세계로 패러다임을 바꿨으면 하는 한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 철학을 가진 아주 신선한 그런 생명체들이 이 지구촌을 좀 돌려댔으면 하는 말씀. 그래서 구시대, 지금은 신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손주나 자식하고 며느리하고 정신세계 철학이 같습니까? 85억 인류가 다 틀린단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자식, 손자들하고 정신세계 철학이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구시대는 구시대고 신시대는 신시대고 구시대의 정신세계는 정신세계 철학이고 신시대의 정신세계 철학은 신시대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구시대의 유물 같은 그런 지구촌이 안 되길 방송 진행자는 바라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